오, 야, 뭐 대머리가 무너져? 대머리? 대머리? 시작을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
왜 또?
너무 많이 오셨어.
막 가자는 거지 지금.
아, 너무 잘했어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못 사는 게 뭔지 대박. 여기 빼고. 오늘 받으려고 태도 때문에. 소설. 경상도한테 소설 써서 소설 써서 사고.
이거야, 그거.
이거야?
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아버님 잘 모셔야 돼.
선생님 일어나세요.
자세 좀 취해봐.
미국 쪽 전투기인데? 같은데요? 미국 전투기.
아유, 시대 꺼져버렸네.
울어요. 눈물 닦아주세요.